무더운 날씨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상당히 기승을 부리고 있는 6월입니다. 현재 전 세계가 엘니뇨 현상으로 지구촌 곳곳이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동남아 쪽은 현재 슈퍼 엘니뇨로 유례없는 가뭄이 발생하여 농산물 생산량이 급감했고 이에 많은 지구환경부 교수님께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 기온이 2도 정도 상승하면 생물종이 15%에서 40% 정도 멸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에 우리 성남시에서도 올여름 최악의 폭염이 예고되고 있는 현재 그에 따른 대책 마련이 시급할 것입니다. 특히 전기료 상승으로 저소득 가정의 냉방비 지급을 확대해야 하며 폭염에 따른 TF팀을 만들어 만약의 사고에 대비한 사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자동, 금곡동, 구빌동 출신 정용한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지난 4월과 5월 제13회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 종합 우승에 이어 5월 11일부터 13일까지 제69회 경기도 체육대회 준우승의 성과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 공은 본 의원이 현장 등을 방문하여 본 결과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원봉사 옷을 입고 먼지나는 주차장 입구부터 안내하고 정리하고 타 시군 지역 선수들을 응원해주는 모습에 저 스스로 기쁨과 자원봉사 여러분들께 존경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고생하신 자원봉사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이 오늘 시정질문을 통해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이렇게 고생하시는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시는 반면 과연 이번 경기도 체육대회 준비는 잘 하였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경기 결과도 결과지만은 경기를 하는 경기장의 준비는 잘 됐던 것인지, 선수들의 불편사항은 없었는지, 선수, 관중 등 부상자들의 안전대책은 잘 이루어졌는지 등에 대한 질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앙호 교육문화체육국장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육문화체육국장 주광호입니다.
네, 국장님 이번에 경기도 장애체육대회 또 경기도 체육대회 행사 준비하시고 결과까지 좋았습니다. 상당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도 장애체육대회 및 경기도 체육 준비하시면서 정말 애로사항도 많으셨죠?
네, 말씀 주셨다시피 자원봉사자를 비롯해서 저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적극 협조해 주셔서 잘 치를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 경기 결과 및 총평을 짧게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18년 만에 치러지는 이제 대규모 이제 행사였는데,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바로 이제 직후에 개최된 행사인데, 관중 여러분이 많이 오셔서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저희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장애인체육대회 우승 또 도체육대회 준우승을 거두었습니다. 우리 시의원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 여러분들께서 적극 행사장에도 참여해 주시고 경기장에도 격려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차기 대회에도 좋은 성적 또 페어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국장님, 그러면 작년 3년 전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대회 결과에 비하여 점수가 모든 시에서 좀 많이 올라갔어요.
네.
네, 그 이유가 혹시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예를 들어서요, 2022년 수원시를 보면은 29,600점 정도 종합 점수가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성남시가 이번에 대회는 29,000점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그때 같은 점수라도 올해는 3위였어요. 수원시가.
네.
네. 그리고 용인시를 작년에 보면 24,000점, 올해는 22,000점, 고양시, 부천시, 안산시, 안양시 등 거의 뭐 2만 점대 이상으로 올라갔는데 저는 좀 이해를 못하는 게 있어요. 점수들은 많이 올라갔는데 실력 그 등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혹시 우리 자료 화면 한번 1번을 한번 좀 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대회 결과를 보면요, 일부 종합을 2위 했는데 우리가 31,000점이죠, 약 31,000점을 받았는데 그 69회, 68회, 65회부터 이렇게 쭉쭉쭉 있는 거 보면은 점수들은 많이들 올라갔는데 등위가 많이 좀 떨어졌어요. 그죠?
네.
네, 이 결과는 혹시 내용을 좀 아세요? 이 점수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지금 그 경기 점수도 경기 점수인데 선수 육성에 관한 점수들이 이제 추가되면서 좀 전체적으로 점수가 올라간 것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올라갔죠. 네네. 2019년도에 우리 성남시 육성 점수가 5,000점이었었어요.
네.
혹시 기억하십니까? 5,000점이었는데 2023년도에는 감소했어요. 자료화면 두 번을 좀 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눌러주실까요? 예, 육성 점수가 저 빨간 점수 보시면요, 육성 점수가 5,000점에서 올해는 4,700점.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예.
이 이유가 방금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창단 뭐 이런 부분에서 자꾸 지금 현재 안 하고 있다고 좀 표현해도 될까요?
이제 그 육성 점수 만점이 5,000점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에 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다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데 저희가 만점을 획득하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그 전에 질문 드렸다시피 다른 지자체도 지금 현재 육성 점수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성남시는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방금 우리 국장님께서 답변하셨듯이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69회 경기도에서 1부는 저희가 1부 리그는 현재 2위를 했죠.
알겠습니다. 네.
혹시 2부 리그는 어떻게 됩니까? 참가 시하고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그게 공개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 부분은 제가 좀 잘 현재 모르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기도 체육대회는요, 1부 리그에 지금 15개 시가 시군이 참석했죠. 그죠? 1부 리그. 우리 제69회 경기도 종합체육대회는 15개 시군이 참석했어요. 맞습니까? 자, 모르시면 일단 서면으로 괜찮습니다.
네네, 그 부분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부대 이제 제가 본 의원이 질문 드리는 게 1부대에는 15개 시군인데 2부대에는 몇 개의 시군이 참석했으며 또한 2부 리그의 성적은 어떻게 됐는가 그 좀 궁금해서, 왜냐하면은 어느 자료에도 나오지 않았어요.
네.
그거는. 그리고 홈페이지가 지금도 운영되고 있지만은 그 내용은 현재 없습니다. 또한 경기 종목이 27개 종목이죠. 27개가 정식 종목이 23개, 그다음에 시범 종목이 4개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성남시는 시범 종목이 4개 중에 2개, 레슬링 야구만, 그 작년도도 마찬가지고 레슬링 야구만 현재 출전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외에 제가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산악하고 댄스 스포츠도 있어요.
댄스 스포츠 저희가 이번에 출전을 한 것으로 저는
안 했습니다. 자료가 없습니다. 혹시 하셨나요?
네, 제가 해서 예, 메달을 획득한 거로.
아닙니다. 자료가 없습니다. 자료가 전혀 그 등수의 자료가 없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시범 종목은 점수에는 포함은 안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시범 종목은 점수에 포함 안 되지만 육성 종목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야구 같으면은 시범 종목이지만은 우리 성남시가 1위를 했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조금 떨어졌죠.
네네,
그리고 댄스 스포츠하고 산악, 성남시의 클럽들도 많고 또 댄스 스포츠는 그 경기도 종합체육대회가 있기 바로 전에 남한산성배 전국 댄스 스포츠 경영대회도 열었었어요.
네.
시설도 좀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그 긴급한 상황에도 댄스 스포츠는 대회를 열게 해줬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우리 시범 종목에는 출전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은 좀 파악하셔가지고 서면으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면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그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중에서 혹시 국장님께서 여러 개 방문을 많이 하셨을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네.
그 혹시 방문한 곳이 있다면 어떤 곳을 좀 방문했으며 또한 있으시면 어떤 종목 그리고 경기장 혹시 시설을 혹시 파악하셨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경기장 시설은 뭐 제가 다 현장을 확인하지는 못했고요. 스포츠 안전재단 또 저희 도시개발공사 실무부서 또 재난안전관, 경찰, 소방이 함께 그 사전 안전점검을 전수조사를 실시를 했고요. 저는 이제 경기장에는 탁구장에 좀 가봤고 또 역도 경기장에 중간에 좀 민원이 있어서 역도 경기장도 이제 다시 좀 저희가 재편해서 경기를 치르고 한 사실이 있습니다.
네, 뭐 국장님도 많이 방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지만 본의원도 상당히 많이 보이지 않게 그 경기장을 좀 방문하였습니다.
네,
어떤 점검 차원에서 그건 몇 가지 좀 시설에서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탄천변에 있는 체육공원 내에 축구장이 하나 있었죠.
네, 있습니다.
혹시 그 국장님 탄천 자전거 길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탄천에 이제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놓은 것은 알겠고요.
아니죠.
자전거 길은 제가
네, 이게 지도상에 나와 있습니다. 탄천 자전거 길이라고요.
네,
이게 바로 어디냐면요. 우리 여수대로죠. 여수대로. 여수대로에서 이제 그 시흥동 방면으로 가시다 보면은 주유소를 끼고 우회전 해가지고 축구장으로 들어가는 일방통행을 잠시 만들어놨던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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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고 있습니다.
거기가 자전거 탄천 자전거 길로 현재 도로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혹시 그곳을 방문해 보셨습니까?
네, 방문해 봤습니다.
네, 방문하셨으면 한번 답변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그 도로가 좁은 뚝방길인데 차량이 이제 주차를 이제 말씀 주신 주유소 쪽에는 한쪽 방향 주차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서 들어오는 부분 모란시장 쪽에서 오는 데는 양쪽 방향 이제 주차가 돼 있어서 진출입에 굉장히 어렵고 또 중간에 차들이 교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좀 노면 같은 것도 좀 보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본인이 거길 두 번을 방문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다른 경기도 내에 시군 의원님이 참석하신다 그래서 아는 분들이 참석하신다 그래서 두 번을 방문했는데 똑같은 소리를 두 번 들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성남시가 경기도 내에 그 지방 재정률이 1위인데 정자교 사고 때문에 돈이 없는지 왜 이렇게 공사를 안 했습니까? 이렇게 <laughs> 우리 시의원님들이 여쭤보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난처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자료화면은 3, 4, 5번을 좀 연달아서 한번 틀어주실래요?
그래서 저는 이 본의원은 그 스포츠 안전재단에 한번 점검 일지도 한번 파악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 자료화면인데요. 예, 양방향이고요. 다시 한번 전에 거 한번 좀 틀어줘 보실래요? 이게 언제 거냐면요. 2년 전 도로 사진이에요. 탄천 자전거길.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다 많이 파해져 있었죠.
네.
네, 근데 지금은 더해요. 예, 그다음에 그 다음 화면 좀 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또 한번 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좀 하겠습니다. 국장님, 그러면 혹시 종합운동장 및 성남 실내체육관 점검은 따로 해보신 적이 혹시 있습니까? 스포츠 안전재단에 의뢰한 거 말고.
저희가 이제 그 대부분 시설이 한 저희가 13개 정도 대상 시설이 있는데 2종 스포츠 시설입니다. 그래서 2년에 한 번씩 정밀 안전점검을 받고 있고 또 수시 점검은 네, 하고 있고요.
네.
다만 그 도시개발공사에서는 또 별도로 1년에 1회 정도씩 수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근본 경기도 체육대회에서 스포츠 안전재단을 통해서 체육시설 안전관리 주요 내용을 확인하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에 모든 종목에 대한 모든 종목 시설에 대해서 주의사항, 잘못된 부분 이런 게 상세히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본인은 좀 이 자리를 빌어서 질타를 하고 싶은데, 그렇게 스포츠 안전재단에서 점검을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시정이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본 경기가 있기 전 제69회 경기도 종합체육대회가 있기 전에 먼저 예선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선전을 했습니다, 분명히.
네, 사전 경기했습니다.
네, 사전 경기를 했는데도 그 전에도 준비가 전혀 안 됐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어느라고 말씀 안 드리지만 전기 누전 사고도 경기 중에 있어서 예, 전기도 끊긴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혹시 어딘지 들으셨습니까?
제가 누전은 좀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경기하는 중에 누전돼 가지고 이 전구가 다 터졌어요. 성남시가. 네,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 저희 성남시에서 <clears throat> 성남시 의회에서요, 체육정책연구회가 있습니다. 본의원이 회장으로 있는 체육정책연구회에서 근본 성남시에서 개최한 제69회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2023의 주요 경기장을 대상으로 경기장 안전실태 파악 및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여 대회 참가자에 대한 <clears throat> 신체적 안전조치를 확보해 주려 하는데 목적을 두며, 구체적으로 제69회 경기도 종합체육대회의 각종 대회가 치러지는데 주요 경기장 그라운드를 대상으로 안전성능 시험을 실시해 보았습니다. 아울러 경기장 및 주변 환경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통해 실제 경기가 이루어지는 공간에 대한 정밀한 안전 점검을 실시 한번 해보았습니다. 국장님, 자료화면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6789번입니다. 네.
네, 됐습니다. 이것이 성남시의회 스포츠정책연구에서 이번에 직접 현장을 나가서 정기 점검을 한번 해왔던 사진입니다. 이번 점검은 경기장 안전진단, 정밀 측정도를 사용하는 그라운드 및 경기장 바닥에 대한 안전성능 검사, 경기장 시설 및 주요 환경 등 경기 공간을 대상으로 하는 육안 점검도 하였고요. 아울러 대경기장의 주요 건축시설 및 성남시 종합운동장 주경기장, 성남 실내체육관 등에 대해서 시설물 안전법 제11조에 따른 안전점검 또는 동법 제12조에 따른 정밀안전진단 실시 여부를 건물안전진단 결과서를 확인하여 점검을 하였습니다. 소방안전점검 제4조에 따른 최근 1년 소방 특별조사 시행 여부 또는 동법 제25조에 따른 작동 기능 점검, 종합정밀검사 등 최근 1년 내에 실시했는지 여부에 대한 점검 내역도 확인하였고, 그 외 전기시설 안전진단 결과 등 서류 점검을 통해 안전 상태를 정밀 검사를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좀 넘어가고요. 이번 검사는 육상 트랙, 보조 경기장 그라운드, 성남 실내체육관 바닥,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충격 흡수, 수직 방향, 미끄럼 저항, 회전 저항, 공구름, 공반발 등에 대한 조사를 하였습니다. 탄천종합운동장 수영장, 종합스포츠센터 수영장, 탄천종합운동장 야구장, 탄천변 제1체육공원 모란 야구장, 탄천변 제1체육공원 축구장 두 개 면에 대해서 시설 및 경기장 환경에 대한 육안 점검을 통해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사진 10조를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점검 대상 경기장 및 점검 항목 내역입니다. 두 번째 자료는 종합운동장 육상 트랙 충격 흡수성, 수직 방향 변경, 미끄럼 방지 측정에 대한 조사한 표입니다. 네, 요 내용도 점검했습니다. 결과는 첨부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2번에서 12번 한번 좀 틀어줘 보실래요? 네, 이게 결과입니다. 한번 다른 것 좀 틀어주시죠. 네, 이 자료는 저희가 이제 첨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첨부 자료를 통해 참조해 주시면 좋겠지만은 종합운동장 주경기장 육상 트랙 안전 성능 검사 결과는 주경기장 육상 트랙의 충격 흡수성은 전지점 평균 측정값이 34.6%로 한국산업표준 KSF 388-2에서 제시하는 품질 기준 35%에서 50%에 못 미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수직 방향 변형은 전지점 평균 측정값의 1.32mm로 한국산업표준 KSF 388-2에서 제시하는 품질 기준 0.6mm에서 3.5mm의 품질 기준을 충족하는 것으로 조사는 되었습니다. 미끄럼 저항은 전지점 평균 측정값이 39.pmp로 한국표준사업기준 KSF 882에서 제시하는 품질 기준의 47PTN에 못 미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종합운동장, 보조구장, 실내체육관, 탄천변 축구장 여러 곳을 조사하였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일이 권하지 못하고 자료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종합평가 결과는 자료 16번을 한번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C등급입니다. 주요 부재의 경미한 결함 또는 보조 부재의 광범위한 결함이 발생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설물의 안전에는 지장이 없지만 주요 부재 내구성, 기능성 저하 방지를 위한 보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간단히 보강이 필요하여 현재 상태로는 이번에 경기를 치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본의원이 왜 체육시설의 안전성을 강조하는지는 여쭈어 보지 않아도 우리 의원님들은 잘 아실 거라고 판단합니다. 언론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는 각종 체육시설물 안전사고 관련 인명피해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성남 시민들이 건강을 위해 운동시설물을 이용하여야 하는데 그것이 체육시설물을 관리 감독이 부족하고 시설 규격이 잘못하여 각종 사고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진 17번을 좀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사진은 우리 의원님께서도 2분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의원님 그 2분 보충 질문 시간 따로 쓰시겠습니까? 그러면 안 쓰실 거예요? 그러면 아예 보충 질문 시간을 이용을 해서 그냥 본 질문을 하시죠. 10분. 아, 2분이면 예. 한 3분 넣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이 사진은 의원님들도 잘 알고 계신 바로 거꾸리입니다. 거꾸리. 거꾸리가 공원에 설치되어 있는 운동기구죠. 그런데 이 사진을 보시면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손잡이의 유무입니다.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없지만 오른쪽 사진은 거꾸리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얼마 전 거꾸리 사고로 이용하는 이용자께서 목뼈가 부러지는 큰 대형 사고를 방송을 통해서 의원님들을 접하실 거라고 봅니다. 이 손잡이만 있었다면 그런 불상사는 바로 없었을 것입니다. 이외 풋살장에 골대가 전복하여 어린이가 사망사고까지 난 체육시설 안전사고가 일어난 경험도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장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남시 관내 체육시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부족하지만은 체육시설 확대가 좀 있어야 되겠죠? 우리 국장님.
네.
네, 우리 성남시장님께서도 체육시설을 확대에 대해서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확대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그 체육시설 균형 배치나 확대에 대한 용역을 발주를 해서 예, 올해 준공 예정이고요.
네.
나름대로 저희 여러 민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 애로가 해소되도록 준비를 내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성남시의 관내에 있는 체육시설이 제가 파악하기로는 약 433개 정도 됩니다. 현재 도시개발공사, 공원과, 성남시 체육회에서 관리하는 체육시설이죠. 혹시 이 체육시설에 대해서 관리 계획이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관리계획.
지금 3개 도시개발공사, 성남시 체육회, 그리고 공원과에서 관리하는 게 433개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본 의원이 파악하기로는. 앞으로 이 관리 계획이 혹시 잡고 있는 건 없으십니까? 지금 현재대로 계속 3개 과에서 나누어서 관리하실 계획입니까?
현재로서는 그 분야별로 시설관리 분야별로 좀 나누어져 있는 게 사실이고요. 저희가 그거를 통합해서 관리하는 계획을 현재까지는 마련하거나 구체적으로 검토한 사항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체육시설이 많다면은 많고 숫자상으로는 433곳이라면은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러나 공원에 있는 운동기구 하나 있는 것도 성남시는 체육시설로 찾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숫자는 많지만은 제대로 된 체육시설은 지금 현재 성남시는 몇 곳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또 관리 감독을 세 군데서 나누어서 하다 보니 서로의 의견이 맞지 않아 현재 수리나 보수가 현재 늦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시간 관계상 이 감사관님 혹시 나와 계십니까? 감사관님 안 나와 계십니까? 네.
감사관, 예, 감사관,
예, 시간 관계상 감사관님께 그냥 이 자리를 빌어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시니까는 그냥 얘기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성남문화재단 내 각종 민원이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계약 부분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지난 은수미 시장 당시 모 본부장이 감사관실에 제보한 내용까지 있었지만은 감사관실이 이를 덮었다는 의문도 현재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계약을 담당하고 있는 모 담당자는 많은 내용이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 현재 실정입니다.
예, 한 3분 더 주세요. 3분을 더 주세요.
감사관님께서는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셔서 철저한 감사를 부탁드리며 또한 현재 성남시청 계약자들도 전현직 시의원들의 압력으로 힘들어하고 있다는 소리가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 잘 파악하셔서 감사관님의 철저한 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